자, 그러면 마켓 사이클에 따라서 섹터 로테이션을 어떻게 해야 좋느냐? 막 다 팔고 싹 다 팔고 이렇게 나오는 것이냐? 아니에요. 자, market top에서 bear market으로 가고 있다라고 봤을 때 market bottom이 아니라 지금. 예. 자, 지금 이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무슨 일이 발생하는지 한번 볼까요? Market bottom 같은 경우는 시스템, systemic risk는 제가 따로 했습니다. 설명하면 길어. Market risk가 있어요. 마켓에서는 systematic risk가 있고 non systematic인데 그거 설명하면 또 길어지니까 아, 너무 전문적이니까 그런 투자 리스크가 있다고 쳐요. 자, 그러면은 그럼 지금 현재가 economic backdrop이 있나요? 포 아니죠. Market bottom이 아니라는 얘기죠. Bring the whole market lower. 그죠? 그건 아닌 상황이죠. Economy 이건 지금 좋으니까 어차피 미국 경제는 지금 좋고 있는 거죠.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bulls market이냐? Market bottom에서 지나고 worst가 지나갔나? 그건 아니죠. 지금 그로 향하고 있는 거죠. 자, market top이에요. 그러면은 economic growth가 지금 overheat이 된 거예요. 성장성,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얘기는 그만큼 씀씀이가 엄청 커진다는 얘기죠. Demand도 커지고 interest rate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investor가 지금 이제 defensive하게 움직여. 지금 현재는 market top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ector가 economic sensitive, less 그러니까 꼭 경제에 필요한 여러 가지 defensive stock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이런 거로 이제 바꾸고 있는 상황이 market top입니다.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나 financial material, healthcare. 밑에 보십시오. Bear market 넘어갈 때는 consumer staple, healthcare. 이거 제가 작년부터 다 얘기했던 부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상황 같아요. 지금은 market top에서 bear market으로 향하고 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지금 변경을 해와서 여러분들 이제 득이 된 거죠. 아, 떨어질 때 덜 떨어진 게 득이 되는 겁니다. 항상. 지금은 약간 반등을 했지만 그래서 마켓이 지금은 핫한 데서 조금 cool down 하기 시작하는 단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맞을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설명을 예, 너무 딱딱한가? 예, 똑딱한 주제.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섹터 로테이션 마켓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